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봄이 되면 저희 친정 아버지가 좋아하셨던 도다리, 회도 참 좋아하셨는데 오늘은 제가 도다리쑥국 시원하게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야채는 쑥 한 오십 그램, 쑥 한 줌에 제가 미나리가 있어서 미나리 한 줌, 대파, 대파 한 대, 홍고추 반 개, 풋고추 하나, 고추, 풋고추, 대파는 어수 썰어주고요. 쑥하고 미나리는 깨끗이 씻어서 식초물에 담가놨다 제가 미나리는 한 오, 육 센티미터로 이렇게 잘라주겠습니다. 이걸 깨끗이 씻었어요. 깨끗이 씻고 제가 식초 한 방울을 이렇게 넣어서 한 십 분 정도 담가 놓겠습니다. 야채는 이렇게 잘라놨어요. 도다리 한 마리를 준비를 했는데요. 아주 큽니다. 이렇게 이 인분을 끓이기 때문에 이렇게 큰 거는 한 마리면 충분해요. 손질은 다 다 이 수산 코너에서 다 해주셨거든요. 제가 깨끗이 한 번만 씻겠습니다. 도다리 쑥국에 들어가는 양념은 집된장 두 큰술, 액젓 반 큰술, 다진 마늘 한 큰술, 맛술 한 큰술 넣겠습니다. 육수는 쌀뜨물 붓겠습니다. 쌀뜨물 한 천이백 밀리리터 부어주세요. 여기에 다시마 한쪽에 무 십 센티미터를 잘라놨거든요. 이거를 넣고 먼저 육수를 내주겠습니다. 쌀뜨물 육수가 팔팔 끓고 있거든요. 이럴 때 다시마는 건져주세요. 무는 지금 거의 익었거든요. 한 삼분의 이 정도는 익었어요. 된장 두 큰술을 그래서 풀어주세요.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된장 육수물이 이렇게 팔팔 끓을 때 도다리를 넣어주세요. 생선 넣으시고 너무 많이 끓이시지 말고 도다리가 살짝 익을 정도로. 저희는 질이 비슷하게 그냥 된장으로 끓입니다. 간장만으로도 하셔도 되고 맵게 매운탕으로 하셔도 됩니다. 제가 뚜껑 덮고 소금 끓이겠습니다. 도다리를 넣으시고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끓여주세요. 여기에 맛술 넣어주겠습니다. 액젓은 제가 아주 정말로 조금만 넣겠습니다. 간이 맞아요. 다진 마늘 한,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지금 위에 거품이 일어나는 거는 쌀뜨물이기 때문에 걷어내지 않으셔도 돼요. 민물에서 자라는 재첩이 제가 구입을 해가지고 재첩 이렇게 한 주먹 넣겠습니다. 넣으시고 바로 대파, 풋고추, 홍고추, 미나리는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쑥을 요렇게 한 줌 넣고 이렇게 바글바글 끓이시면, 쑥은 이제 약불에 놓고 상 올리기 전에 쑥 올려놓고 드시면 됩니다. 쑥은 살짝만 국물에 익으면 되거든요. 봄 도다리 쑥국 마무리하였습니다. 여기에 매운 걸로 고춧가루나 고추장 넣어서 맵게 하셔도 그 얼큰하게 드시면 술국으로 좋다고 합니다. 저희는 그냥 된장 국물에 시원하게 무 넣고 이렇게 국물 내서 했습니다. 재첩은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바지락 넣으셔도 됩니다. 바지락 넣으시면 더 시원하고 좋겠죠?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제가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시원하고 슴슴합니다.